이천이십이년 구월 십삼일 일용할양식소감 세월을 아끼라. 말씀 에베소서 오장 십오절에서 이십일절까지. 요절 십오절과 십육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예수님은 진정한 지혜를 성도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 지혜 없는 자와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지혜 있는 자와 같이 행하는 것은 그 시대가 악하다는 것을 깨닫고 세월을 아끼는 것이 지혜 있는 자와 같이 행하는 것임을 알려줍니다. 악한 시대 가운데 세월을 아끼는 비결은 오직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술 취함과 방탕한 삶을 버리고 오직 성령 충만을 받아 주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이 세월을 아끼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세월을 아끼는 삶이 무엇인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찬양하는 삶, 그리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순종하는 삶이 세월을 아끼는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방탕한 삶을 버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악한 시대 가운데 삶을 헛되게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